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Pick 시간입니다. 먼저 인천일보입니다. 전국 대학가에서 이 비상계엄 선포와 또 해제 사태를 규탄하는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죠. 관련 기사 올라와 있는데요. 기사 내용으로 자세한 소식 살펴보겠습니다. 인천대학교의 학생들 역시 목소리를 함께 낼 전망이라는 기사입니다. 인천대 대학생 온라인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는 오는 5일 오후 학내 이 시국선언 기자회견 개최를 예고하는 글이 게시됐는데요. 재학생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이 게시자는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을 외치는 전국적인 흐름 속에 동참해달라라고 호소했습니다. 아울러 온라인에서 이 학생들의 연서명을 받는다고 설명했습니다. 계속해서 경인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. 이번 이 비상계엄 사태로 접경 지역 주민들은 더 큰 불안감을 느꼈는데요. 관련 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해 최북단 접경지인 인천의 백령도 주민은 계엄이라는 게 전시나 폭동이 일어났을 때 선포하는 것이 아니냐. 북한이 연평도를 포격했을 때도 이런 일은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. 연평도에서도 계엄이 선포되자마자 이러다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니냐며 혹시 전쟁이라도 날까 두려움이 커져서 쉽게 잠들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. 계속해서 기호일보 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계엄 선포 직후 인천 지역 학교 학생들의 등교 여부를 두고 혼선이 발생했는데요. 관련 기사 마지막 기사로 올라와 있습니다. 이 계엄령이 발표되면 초중고등학교의 이 휴교 여부는 계엄사령부의 이 포고령에 따라 결정이 되기 때문인데요. 이후 인천 지역의 학교들은 이날 이른 아침 가정통신문을 통해서 모든 업무와 학사 일정이 정상 운영된다고 알렸습니다. 그 사이 학부모들은 아침부터 자녀가 등교를 해야 하는지 혼란스러워서 밤잠을 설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살펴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.